예, 가끔 우리 동료 목사님들 만나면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 형님, 개척교회 하시느라 힘드시죠? 그러면 늘 제가 그럽니다. 힘들긴 속 썩이는 성도도 없는데 뭐가 힘들어. 예, 목사님들은 다 알죠. 그게 얼마나 속 썩은 이야기라는 거를. 예. 이번에 창세기 강해를 끝내고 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다음에 무엇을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예, 창세기를 처음부터 다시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하면은 이번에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우리 배 집사님이 저는 좋습니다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제가 늘 그러잖아요. 우리 배 집사님이 좀 작기만 하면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다. 그런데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한 걸 또 한다고? 그래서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뭘 할까? 그래서 고민을 하고 복음서를 할까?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사도행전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 마음 한켠에 초대교회 같은 그 불같은 성령의 그 역사가 혹시 <laughs> 하는 그런 마음, 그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혹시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 도대체 언제입니까? 주님 도대체 언제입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는 본문 안에서 동일한 목소리를 듣습니다. 사도들의 말이죠. 이때니이까. 육 절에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예, 사람에게 있어서 과거는 늘 후회고 미래는 늘 보이지 않는 불안입니다. 그래서 모든 감정은 현재에 응축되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의 고통이 크면 클수록 그 시간을 절대화합니다. 지금, 지금 끝내야 한다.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한다.
그것이 육 절에 주님 이때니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혹시 지금 어떤 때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언제 이 문제가 풀릴까? 혹은 언제 이 병이 나을까? 혹은 언제 우리 교회가 부흥할까? 즉, 주님 이때니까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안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셔서 사십 일 동안 보이셨습니다. 즉, 당신의 부활의 실제성과 확실함을 증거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예, 본자. 예수님의 부활을 본 자가 증거를 하는 것이죠. 그분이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이걸 본 제자들이 다 목숨을 바쳐서 증거하지 않습니까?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그분을 믿어야 생명을 얻는다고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죠. 예수를 증거하는 자들은 예수를 본 자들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네, 말씀 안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말씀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봅니다. 말씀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시는 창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기도 중에 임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봅니다. 성령은 단지 감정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공동체의 예배 중에 우리는 예수님을 봅니다. 예, 말씀과 성찬 가운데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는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 보이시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살아있다면 우리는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들어보셨죠? 예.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원래는 삼위 하나님이 누리시던 나라였습니다. 그 삼위 하나님께서 충만한 거룩과 기쁨과 안식 가운데 거하셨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 충만한 기쁨과 안식과 거룩을 어떤 한 무리와 공유를 하고 싶으셔서 창조를 시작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창조된 최초의 하나님 나라는 아담과 하와가 거했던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 나라의 영토는 에덴 동산이었고 하나님 백성은 아담과 하와였고, 그들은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에덴 동산, 가장 아름답고 가장 풍요로운 곳에서 이 피조물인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그 풍성한 생명력을 받아 누리며 만물을 다스리며 서로 사랑 안에서 한몸된 교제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사단의 유혹에 속아서 범죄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어깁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신 그 명령을 어기죠. 왜 어겼습니까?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죄와 사망이 인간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저주하십니다. 그렇게 아담이 에덴에서 추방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인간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죄와 사망 가운데, 비참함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인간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죄인인 인간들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복락들을 다시 부어주기 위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것입니다. 예, 그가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침투해 들어옵니다. 예, 그분의 공생애를, 공생애의 시작을 알리시는 첫 외침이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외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과 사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예, 그렇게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는 요한계시록에 가서 그 완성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죄와 사망이 다 사라진 나라죠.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죠. 예, 성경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그것이 어떻게 다시 회복되고 어떻게 완성되는지, 예, 그게 창세기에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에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사도행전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사도행전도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이 주제죠. 하나님 나라. 예수께서 오심으로 이 땅에 드러나게 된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그리고 온 유대로 그리고 땅끝까지 확장되어 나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약속하시는 이 말씀이 사 절부터 나오는데 이 성령에 대한 약속은 바로 그들의 증거함으로 이 땅에 실현, 확장되어 나갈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은 로마에 도착한 사도 바울이 전한 하나님 나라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은 이렇게 적고 있죠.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예, 사도행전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를 위해 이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사십 일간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셨죠. 그럼 하나님 나라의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삼 절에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적고 있는데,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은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 나라의 일은 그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펼쳐지는 사역과 통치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설명하신 것은 단순한 천국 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 나라가 이 땅에서 어떻게 펼쳐지는지, 누가 그 나라의 백성인지, 그 통치는 어떻게 그 통치를 드러내며 살아가는지에 대한 사역의 자세한 방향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의 주권을 증언하는 삶이죠. 예수님이 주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삶이죠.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사마리아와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계속 확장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일은 어떻게 펼쳐져야 하는지를 알아야 했지만 육 절에 기록된 이 사, 사도들의 질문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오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육 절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예, 제자들은 여전히 메시아를 통한 이 정치적, 국가적 이 회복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것은 그들에게 이제 로마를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세울 것이다 하는 기대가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여기 이때니까 이렇게 묻는 것은 그 타이밍을 묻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우리가 기다리던 그 정치적 회복, 정치적 혁명이 지금 일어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들의 시선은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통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자기 민족 이스라엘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야와 제자들의 생각 사이에는 엄청난 간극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부활은 하나님의 통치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이제 우리나라를 되찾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모든 민족 가운데 나의 통치가 확장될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이제 우리나라가 회복되는 때가 지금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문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왜 제자들은, 사람들은 왜 때에 집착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지금을 고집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늘 주님 언제입니까? 주님 지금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때 그리고 지금을 고집하는 이유, 그거는 왜일까요? 왜 그런 것일까요? 예, 여기에는 우리 인간 본성, 우리 죄인된 인간 본성이 깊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인간을 시간 안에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예, 창세기 일 장에 보면 그 창조의 과정 보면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까 계속 반복되죠. 예. 이 시간의 리듬이 창조의 일부였습니다. 인간을 하나님이 주신 때를 누리며 살도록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시간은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참여의 대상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시간이라는 리듬에 함께 춤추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타락 후에 인간은 그 리듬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자 이 시간은 낯설고 불안한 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끊임없이 이 시간 위에 올라서려고 노력을 합니다. 즉 시간을 지배하려는 시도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려고 하는 욕망의 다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통제가 안 되면 인간은 불안을 느끼는 것입니다. 언제 일이 잘 풀릴까? 언제 고통이 끝날까? 이 불안은 그래서 단순한 어떤 일정 관리의 문제가 아니라 주도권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 말씀은 단순히 그건 너희들이 몰라도 된다 이렇게 냉정하게 선을 긋는 말씀이 아닌 것이죠. 이것은 시간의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를 선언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예. 제자들은 이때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시간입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은 아버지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너희가 셈하는 때, 예, 이 때는 크로노스죠. 어떤 일반적인 시간, 연속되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크로노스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또 너희가 기다리던 그 기한, 이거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의 개입, 개입이 일어나는 그 순간, 이 카이로스를 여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네. 그러면서 이 시간에 대한 주권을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이것을 헬라어 원어로 그대로 직역하면 아버지께서 자기 고유한 권세 안에 두셨다, 이런 말입니다. 예, 시간은 인간이 관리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행사하시는 통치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알 바 아니오라는 말씀은 단순한 배제의 선언이 아닌 것이죠. 이어지는 팔 절에 보면 이것은 관계 회복의 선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동행으로의 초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의 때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 성령의 임하심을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때는 성령이 임할 때인 것이죠. 이때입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우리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그때는 너희의 권한에 있지 않다. 너희의 영역에 있지 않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펼쳐지기 시작하는 때다. 예, 성령은 이 시간, 나 중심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꾸십니다. 예. 아버지의 뜻이 역사 속에 실현되는 통로가 바로 성령인 것이죠. 성령이 임하시면 그 성령이 임한 사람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시간에 참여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권능을 받고라는 말씀의 본 뜻입니다. 예, 권능의 이 헬라어 디나미스는 폭발력, 능동적 힘 혹은 움직이는 생명력 이런 의미입니다. 즉 성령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시간, 이게 성령은 이 성령 받은 자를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밀어넣는 능력인 것이죠. 이렇게 성령이 임함으로 권능을 받으면 그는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밀려 들어가서 그 권능에 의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은 단순한 지도상의 공간의 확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이 공간을 뛰어넘는 확장 운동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예루살렘은 나 중심, 내 삶의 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가장 익숙한 자리. 그리고 유대는 나의 문화와 경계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사마리아는 내가 좀 꺼리는 관계를 사마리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좀 불편한 자리, 이런 게 사마리아인 것이죠. 그리고 땅끝은 내가 전혀 상상하지 못한 미지의 어떤 자리, 세계입니다. 즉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시간을 점점 더 확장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나로부터 시작해서 미지의 영역으로 이렇게 확장해 나간다는 것이죠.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나를 움직이는 힘이 그렇게 나를 밀어넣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제자리에 머물지 않고 자기 시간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움직이는 사람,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요, 그게 바로 증인입니다. 따라서 증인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 자로서 그 부활 생명이 성령이 임함으로 그가 권능을 받아서 나의 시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증인은 자기 중심의 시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밀려 들어간 자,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을 증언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혹여 아직도 시간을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시간을 내 권한, 내 영역 안에 넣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 이때니이까? 이렇게 묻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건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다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그 시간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성령이 너희를 이끌어갈 것이다. 너의 시간과 공간을 넘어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그 하나님 나라 속으로 너희를 이끌어갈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는 나를 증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 지금 단풍이 한창입니다. 이 단풍이 마치 성령이 임한 성도의 모습을 닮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가을이 오면 찬바람을 맞으면 붉게 노랗게 물들어서 떨어지기까지 그 아름다움을 더하여 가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단풍을 보면서 시를 한 편 썼습니다. <laughs> 시는 저에게 말씀에 대한 적용이고 또 뭐 간증이고 뭐 그렇습니다. 가을의 기도라는 시를 짧은 시니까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을이 오자 나뭇잎들은 붉고 노랗게 물들기 시작한다. 잎 하나 잎 하나 가을빛들을 가득이 담아낸다. 물드는 것이 순종임을 아는 듯 밀려오는 가을을 고요히 받아들인다. 떨어지는 순간까지 멈추지 않는다. 그래서일까? 단풍은 마지막에 더 진한 색을 남긴다. 주님, 제 인생도 떨어지기 전까지 아름답게 물들게 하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때니이까 라고 묻던 제자들처럼 서 있습니다. 늘 불안과 기다림 속에 주님 지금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향해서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있고 너희는 성령 안에서 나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이 음성이 우리 각자의 심령에 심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